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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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또 하네, 저거, 덜덜이. 야, 덜덜. 좀 싸게 해봐라, 좀. 오줌 싸지 마라, 너. 잉? 싸지 마라, 덜덜. 야, 덜덜아. 야, 오줌 싸지 말라고. 오줌 싸지 말라고. 눈곱 좀 떼고. 오줌 왜 이렇게 많이 싸는 거야, 도대체 너. 그만 좀 싸, 임마. 너 와이프가 엄청 짜증내잖아. 너 왜 남의, 남의 집에다 노상방뇨해? 어? 싸지 마라. 너! 또 싸려고, 너 지금, 너 방금 싸려고 했지? 싸지 말라고. 싸지 마라. 잉? 내가 지금 좋은 말로 할 때 싸지 마라, 너 진짜. 너 여기 영영 못 온 수가 있다. 잉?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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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여기 싸지 말고 저기 딴 데서 딴 데서 놀아. 너! 너! 오줌 싸려고 또 저거, 저거, 씨. 오줌 싸게 해봐라, 너 진짜. 오줌 싸지 말라고. 그냥 놀다 가라고, 덜덜아. 오줌 왜 싸는 거야 도대체? 어차피 임마 여기 이제 다 네 구역이 이제 없어. 조로, 조로밖에 없다, 조로. 그냥 놀다만 가라고. 오줌 싸지 말고. 알았지? 좋은 말로 할 때 지금 경고다. 아, 불안한디? 오. 아이씨. 가, 가, 빨리 가. 응, 그래, 그래, 그래. 그냥 가. 좋은 말로 할 때 가라. 아, 오줌 쌌어서 문제네, 저거 진짜. 오줌만 안 싸면 딱 죽었구만, 그냥. 아, 이 유일하게 남은 생존자인데야. 오줌 왜 이렇게 싸는 거야, 도대체. 자, 오늘도 시작된 참치 치료 경과기. 자, 오늘도 올라가겠습니다, 여러분. 올라가자. 다래밖에 없구나. 아이고, 우리 다래. 귀여운 다래, 다래, 다래. 아빠가 가서 또 안아주마, 다래야. 다래. 아빠가 왔다. 또 허벌나게 쌌구나, 또. 다 나왔어, 얘들아. 참치.
참치 나왔어?
참치.
이뻐라, 참치.
아이고.
응? 엄마 왔네.
참기울. 꿀꿀이.
됐어?
꿀이 꿀이 꿀꿀이 꿀꿀이 꿀꿀이. 자, 인사.
참치 몸 왜 이렇게 눅눅하냐, 너?
안녕하세요.
안에 습기 찼나?
안녕하세요. 꿀꿀이.
참치야.
참치 아프지 말거라, 우리 참치. 참치는 아프면 안 돼요. 아프면 안 돼요, 참치. 참치 건강하거라.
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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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면 안 된다 참이야.
어, 참 잡고 있어요? 약부터 먹이자.
이거 부탁해?
오빠 참치 약 좀 먹여.
참치약을 늘렸거든요. 참치약을 증량했습니다. 혈압이 좀 안 떨어져가지고 참치약을 증량했습니다. 이제 오늘 또 혈압이 떨어질 때까지 조금 고용량으로 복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용량도 아니 이래봤자 그냥 정상적인 약인데 저는 처음에는 약간 소량으로 시작해서 오늘 좀 늘렸습니다. 하여튼간에 한 큐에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역시 역시 참오신 약 하나 기가 막히게 잘 먹는군요. 미요 야미 레몬펫입니다. 레몬펫. 자, 저는 또 똥을 치울 겁니다, 여러분. 제 하루 루틴이 그렇죠 뭐. 똥 치우는 최씨. 혈압 좀 떨어져라 이제. 응? 약 좀 먹었잖아 참치야. 혈압 좀 떨어져야지. 타래 타래 타래. 자, 타래쇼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찾아온 타래쇼. 그냥 지나갈 수 없지요. 오늘도 골골거리고 있죠? 할아버지 아프지 마세요. 오늘 오늘 할아버지 약 용량을 늘렸어요. 이제 눈이 좋아지길 바라볼게요. 아프지 마. 할아버지 아픈 거 싫어. 영. 영. 잘했어 또. 케어 잘했어. 야, 니들은 아프지 마라. 진짜. 아프면 안 된다. 적어도 십 년 동안 아프면 안 된다. 알겠냐? 혈압이 안 떨어진다 참치야. 혈압이 떨어져야 되는데. 눈 동공 작아졌는데. 좀 치워. 아빠 해봐. 아빠 해봐.
참치, 엄마 해봐.
응? 엄마 해봐. 오야. 엄마, 그래.
네.
드디어 말할 기운이 생겼어? 엄마 해봐. 우리 아들. 엄마, 그래요. 그 말 듣기 힘드네, 오늘.
그러니까.
엄마. 아이고, 어디가?
왜 일어나? 왜 일어나?
우리 아들 세수하는 게 잘생겼네. 우리 참치.
아프지 말거라. 참치.
오빠 움직이는 거 보이는 것 같아, 얘. 오빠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고개 돌린다?
그래?
어. 물체는 보여, 움- 움직이는 거. 봐봐. 봐봐. 그치?
어, 좀 보이나?
그치?
응. 참치.
먼 건 좀 보이는 것 같아.
흐릿하게.
먼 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
음.
깍깍. 참치 깍깍. 옳지, 거기. 거기 있지? 거기 있지, 참치. 이리 와봐. 앞에 와봐. 옳지. 아이고, 이뻐. 거기 있네. 엄마 손 여기 있지? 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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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 아이고, 이뻐라. 먹었어? 앞에 있지? 옳지. 보이진 않는구나.
참치 밥 먹자. 하하 하하, 역시 이 소리는 못 참지. 그 소리는 못 참지. 많이 많이 드셔 얘들아. 많이 많이 먹어라. 저도 밥은 잘 먹네요. <laughs> 밥만 잘 먹으면 괜찮아 참치. 밥만 잘 먹어도 어디야. 밥심으로 나오는 거야 임마. 사는 거는 밥을 열심히 먹어야 된다 참치. 남기지 말고 싹싹 먹어라. 타래, 아빠 꽤 좋냐? 응? 에휴. 하이? <laughs> 귀여운 녀석.
아이고, 참나. 아이고. 아빠를 가지런이야. 꼬리 바닥 세워고요. 아빠 그렇게 좋냐?
<laughs> 귀여운 타래.
아이고, 참. 아빠.
집에 들어가려고 참치 이제? 너 집 들어가면 엔딩이다 이제. 자, 오늘 엔딩입니다 여러분. 참치 집에 들어가면 끝입니다. 오늘의 케어 끝. 자, 들어가 이제.
들어가, 참치.
거기 아니야 참치. 약간 오른쪽으로. 오.
넘어가다, 참치.
니가 들어가야 우리도 내려가지.
들어가. 옳지.
바로 들어가네. 자, 오늘 참치 어르신 케어가 끝났습니다. 자, 내일 또 케어를 하러 올라오고, 눈은 과연 좋아질 것인가? 참치의 눈은 과연 좋아질 것인가? 할아버지 잘 보살펴라. 옆에서 잘 보좌를 하라고. 알았지? 잘하고 있어. 자, 우린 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참어르신 빨리빨리 낫자 우리. 자, 영상 끝! 내일 보겠습니다 여러분. 빠이빠이.